흠, 내 말을 아무도 안 믿어주고 내가 보았을 땐 분명 그 요요 사냥꾼이 반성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음. 어? 요요 사냥꾼!
어, 뿌숑이구나.
아, 저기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다 내 잘못이지 뭐.
속상해하지 마세요. 전 아저씨가 착해졌다고 믿어요.
<laughs> 속이는 거 식은 죽 먹기인걸? 에휴, 친구들에게 용서를 빌려고 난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왔는데.
아, 산딸기 주스!
그래. 어때? 한번 마셔볼래?
정말요? 네네네, 주세요.
<laughs> 좋아하기는. 저 주스는 한 번만 마셔도 곤히 잠들어버리는 그런 주스다. 뿌숑, 많이 마셔라.
<laughs> 네. <laughs> 아이, 음, 맛있다. 맛있다.
<laughs> 이제 오 초 뒤면 잠이 들겠지. 오, 사, 삼, 이, 일. 잠들었지?
아이, 진짜 맛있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분명히 다섯만 세면은 잠이 드는 음료수인데.
아저씨, 하나 더 주세요.
어어어. 뭐, 뭐? 하나 더 달라고? 졸린 게 아니고?
졸리긴 누가 졸려요? 완전 맛있어요.
이상한 녀석일세. 잘못 만들었나? 아, 뭐, 어지러워. 난 혀 끝에만 닿아도 어지러운데.
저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아, 하, 하나 더! 그, 그래. 여기, 여기.
<laughs>
누구냐, 넌? 안 되겠다. 작전을 시작해야지. 니네 친구들한테 주고 싶은데 이거 가져가서 좀 나눠서 마시지 않을래?
왜요?
왜긴! 친구들이니까 사이좋게 나눠 마시면 좋잖아.
친구들은 아저씨가 여전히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는데도요.
나쁜 놈? 그, 그, 그랬어?
물론 이해는 돼요. 아저씨가 정말 못되게 굴었잖아요.
그, 그, 그랬구나. 미안하다.
아이, 근데요, 전 아저씨 믿어요. 이런 거에 약을 타서 못된 짓을 할 뿐이 아니란 걸 난 알아요. <laughs> 다 마셔야지.
아, 헷갈리네. 이 녀석 지금 알고 그러는 거야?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야?
자, 한 방에. 아, 다 마셨네. 아저씨 또 없어요?
야! 너 진짜!
왜요?
너 친구들은 어떡하려고 그래?
아니, 그렇게 친구들에게 주고 싶으면 또 만들어 오시면 되죠.
뭐? 야! 이게 아무렇게나 쉽게 쉽게 만들어지는 그런 음료수가 아니야.
왜요? 뭐 특별한 거라도 들었어요?
당연하지. 이거 한 입만 마시면은 잠이 그냥 쿡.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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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이게 음료수가 목만 축이는 게 아니라 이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배가 든든해진단다. 그래서 나중에 잠이 잘 오게 하는 그런 좋은 음료수란다.
음, 그렇구나. 어쩐지 맛이 좋고 뭔가 배가 싸한 게 포만감이 느껴지네요. <laughs>
만들기 어려워 죽겠는데 다 먹어버리네. 도대체 이 녀석은 대체 뭐냐고.
왜양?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 녀석은 언제쯤 잠이 드는 거야?
어?
너희 친구들이네? 어, 어쩌냐? 네가 음료수를 다 먹어버렸구나. 다시 만들어 와야겠다.
어, 진짜요? 어이.
뿌숑, 혼자 다니면 어떡해?
얘들아, 니들 주스 줄까?
주스?
어, 아까 요요 아저씨가 이 주스를 줬는데 무지 맛있어.
요요 아저씨?
요요 아저씨?
요요 사냥꾼?
요요 사냥꾼?
어, 근데 주스를 몇 개 준비해오지 못하셨나봐. 다 떨어졌대. 곧 다시 만들어 오실 거야.
뿌숑, 너 제정신이야?
어? 왜?
요요 사냥꾼이 준 음료수를 이렇게 의심 없이 막 마신 거야?
그 아저씨 변했다니까. 그리고 나 지금 멀쩡하잖아. 아무 문제 없잖아.
별 문제 없어 보이긴 하는데.
너도 한번 마셔봐. 자. <laughs> 맛있지? <laughs>
그렇긴 한데 왜 갑자기 졸리지?
어, 어, 샤잉! 잠들어 버렸어.
어? 이상하다. 난 벌써 다섯 병째인데.
어, 뭐? 샤잉! 샤잉!
아, 저게 뭐야?
왜, 왜?
아르동과 뿌숑이 바위를 들고 오고 있어.
뭐?
하나, 둘, 하나, 둘.
류짱, 이것 좀 도와줘!
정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 나, 나.
아, 창피해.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내가 바위에 깔린 요요로 도와주다 그만 손이 이렇게 바위에.
뭐, 요요를 네가 왜 도와줘?
그럼 어떡해. 도와달라는데 진짜인 줄 알았지.
안 되겠어. 요루정 여왕님께 연락해서 빨리 오라고 말씀드려야겠어. 여기들 있어.
아이, 이제.
아,
<laughs> 이 나쁜 요요 아저씨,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넌 또 어디 갈라 그래?
내가 그 아저씨를 혼내줄게. 네가 이렇게 된 것도 어떻게 보면 다 나 때문이니까 내가 해결할 거야.
됐어. 너는 슬리퍼 마당에 가 있어.
왜?
혹시 라바들이 거기 있으면 같이 숨어 있어. 요루정 여왕님이 오실 때까지.
그래도
부쇼!
그렇게 뿌숑.
음, 알았어. 음.